어, 굉장히 앞에 이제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좀 이렇게 종합을 하는 차원에서 어, 또 이제 대안을 좀 제시하는 차원에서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 보장을 위한 사립학교 체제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중복되는 부분은 좀 건너뛰면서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학부모의 교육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어, 학교 선택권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학교 선택권을 향유함으로써 비로소 학부모의 교육권이 제대로 구현될 수가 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이게 굉장히 지금 침해받고 있는 상황에서 어, 문제 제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은 이제 부모의 교육권에 이제 기초하는데, 특별히 어, 우리 기독교 철학자 니콜라스 월터스토프가 이제 어, 아주 자세하게 삶을 위한 교육에서 이 부모가 일차적인 주체라는 점을 아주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동, 자신, 국가, 교사가 있지만 부모야말로 자연적 감성을 지닌, 그야말로 그 몸에서 이제 자녀가 태어났기 때문에 가장 자녀를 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천부적인 어, 자녀 교육을 위한 주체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세계 인권선언에서도 어, 부모야말로 자녀에게 행할 교육의 종류를 선택할 우선적 권리를 가진다고 그렇게 명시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이제 헌법재판소에서도 아까 우리 어, 허종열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어, 이 헌법상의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어, 그 헌법적으로 보장될 수 있는 기본권이라고 하는 것을 어, 분명히 이제 판례에서 어, 이렇게 제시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왜 학교 선택권인가? 특별히 이제 그 학교라는 단어를 저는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선택이 있을 수가 있죠. 교과목 선택이라든지 수업 선택, 뭐 교사 선택, 학급 선택, 교수 방법 선택. 근데 어, 학교 선택이야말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교육 선택이다. 왜냐하면은 학교가 모든 그 잠재적 교육과정까지 포함해서 그 학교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교육 공동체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교육의 단위다. 나중에 제가 이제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조금 비평적 성찰을 하겠습니다만은 그냥 교과목을 선택하는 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줘야 된다. 이제 이 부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이 사립학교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립학교는 학교 단위로 건학이념의 다양성을 이제 구현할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어, 학교야말로 이 학교 단위의 교육과정을 지니고 그 학교를 내가 선택함으로써 내가 그 건학이념을 동의하면서 자녀를 그 학교에 맡기는 그러한 하나의 그 선택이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국가교육과정도 중요하지만 학교 단위의 교육과정의 독특성, 이것이 아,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주의의 다양성을 보장할 수 있는 근간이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부모의 교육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이 학교 선택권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학부모의 교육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례, 아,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교육의 일 차적인 주체는 부모고 국가는 이 차적인 주체로 이해하는 게 에, 마땅하다라고 봅니다. 아, 결국은 국가가 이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교육할 수 있는 것을 보장하고 지원하는 어떤 그 책무성과 권리로서의 에, 그 역할이지, 국가가 교육을 주도하는 일 차적 주체가 될 때는 이제 아, 국가주의적인, 어, 전제주의적인 오류를 범하게 이제 어, 되는 것이라고 보는데, 우리나라 교육 현실에서는 이 학교 선택권이 무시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좀 오해하는 게 의무교육제도면은 학교 선택을 못하는 게 아니냐, 그게 아닙니다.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교육을 받을 어떤 그, 어, 의무를 얘기하는 것이지, 얼마든지 지금 초등학교도 지금 의무교육이지만 학교 선택권이 보장되어 있잖아요. 사립학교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도 의무교육이지만 공립학교라도 학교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맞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저는 이 해방 이후에 한국 교육의 이제 그, 어, 역사를 말이죠. 학교 선택권의 관점에서 네 가지 시기로 구분할 수 있다고 봐요. 첫 번째, 해방 이후부터, 어, 평준화 이전까지는 자율적 사립학교 설립기로서 학교 선택권이 보장된 시기였죠. 그러나 이제 평준화 이후부터, 어, 김영삼 정부의 오삼일 교육개혁 전까지는 학교 선택권의 상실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아, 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명박 정부의 고교 다양화 정책까지 아, 이 학교 선택권, 어, 보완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부터 해서 지금 더군다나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어, 현재까지를 포함해서 학교 선택권 위기의 시기다. 저는 그렇게 명명을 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지난 그 역사 속에서, 어, 일곱 가지 이 학교 선택권과 관련된 그 정책에 대해서, 어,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평준화 제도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 사실은 평준화라는 말이 너무 이제 좋은 의미로 이렇게 용어가 쓰여지는데, 사실은, 어, 두 번째 단락에 제가 썼습니다만 부모의 학교 선택권 폐지 정책이다. 이렇게 불러야 될 정도로 아주 원천적으로 학교 선택권을 가로막은 정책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 특별히 평준화 제도에서 가장 심각한 게 이 사립학교를 평준화 대상에 포함시켰다고 하는 점이죠. 당시 문교부 장관인 민관식 장관이 쓴 학, 한국 교육의 개혁과 진로라는 책에 보면은 원래는 사립학교를 빼고 일본에게서 이제 평준화 제도를 벤치마킹을 했는데 일본은 사립학교를 뺐거든요.
국공립 위주로 평준화 제도를 어, 한 셈인데, 우리나라는 이 사립학교 수가 많다 보니까 결국은 사립학교를 포함할 수밖에 없었고, 그게 결국은 우리나라의 획일적인 교육 또 사립학교의 아주 위기를 이제 아, 시작하게 만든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학교 선택권이 가장 침해된 이제 제도가 바로 이 평준화 제도죠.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어, 학생 선발권이 상실됐을 뿐만 아니라 학교 선택권이 상실됐고, 이로 인해서 사립학교의 정체성 심각한 약화가 이제 아, 주어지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고교다양화 삼백 정책은 어떤 점에서 우리나라 사립학교 역사에 있어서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이 확대된 두 번의 기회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김영삼 정부의 오삼일 교육개혁을 통해서 특성화 학교가 생겼잖아요. 그리고 소위 그 자사고가 이제 생겼고, 이명박 정부의 고교 다양화 정책 때문에 자율형 사립학교가 이제 또, 어, 자립형과 다른 자율형 사립학교가 이제 생긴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학교 선택권 확장인데, 그러나 이게 이제 정착을 못한 거예요. 결국은 아까 아, 또 얘기가 조금은 됐지만은 수직적 다양성의 편입됨으로 말미암아 수평적 다양성을 성공시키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이 다양화 정책이 국민 여론으로부터 이제 에, 그야말로 어, 받아들여지지 못한 정책으로 지금 어, 낙인되는 그런 이제 안타까움이 어, 있습니다. 자사고 폐지를 세 번째로 보게 되면은 이 자사고 폐지는 저는 굉장히 지금 심각한 사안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나마 학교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원천적으로 어, 결국은 어, 사라지는 하나의 그 중요한 어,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이 자사고에 대한 이제 진보 진영의 비판은 그거죠. 원래는 다양화를 위해서 어, 자사고가 설립됐는데 그러한 다양성이 이루어지지 않고 획일적인 입시 위주 교육에 오히려 앞장섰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 교육을 황폐화시키는 어, 주범이 됐다. 그래서 이 자사고 없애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러나 간단히 논의할 문제는 아닌 이유가 아, 이게 이제 학교 선택권을 보장할 수 있는 마지막 보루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자사고가 아, 이러한 그 획일주의적인 입시 위주 교육의 특권 교육이 아니면서도 수평적 다양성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어, 학교 선택권이 보장되는 체제로 남아있을 수가 있겠는가가 이제 우리가 지금이라도 추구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허정열 교수님도 잠깐 얘기를 하셨습니다만 헌법재판소가 평준화 정책위원을 판결하면서 얘기한 게 바로 그거거든요. 우리나라도 특수목적고 자립형 사립고등학교의 증가로 사립학교 선택권이 점차 보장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들어서 어, 평준화를 합헌으로 이제 했는데, 지금은 이게 이제 이것마저 없어지면은 그런 이제 합헌 자체의 기반이 무너지게 되는 거다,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고교 학점제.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학점을 선택하는 걸 가지고 이걸로 절대 다양성을 만족시킬 수 없다. 학교를 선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표현을 어, 썼습니다. 이 고교 학점제가 아닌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고교 학교제가 돼야 된다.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학교의 다양화를 통해서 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는 가장 중요한 방식이 된다. 다섯 번째는 고교 무상제입니다. 고교 무상제가 이제 뭐 공짜로 나라에서 돈 주니까 뭐 이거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만은 그것도 결국은 나라 돈이라기보다는 국민의 세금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교 무상제가 시행이 되더라도 이거는 사립학교를 통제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바우처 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바우처 제도를 통해서 부모에게 국가가 세금을 되돌려주는 방식이 돼서 결국은 부모가 학교에 이것을 지불하는, 그래서 학교가 국가로부터 통제받는 재정 지원이 아니라 아, 국민들에게 교육비를 제공하는 형태가 될 때만이 아, 이러한 아, 학교 선택권이나 사립학교의 정체성이 아, 잘 보장될 수가 있다라고 어, 봅니다. 여섯 번째는 지금 최근에 시행되고 있는 사학 공영화 정책이야말로 결국은 이 어, 획일주의적인, 그야말로 국가주의적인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굉장히 위험한 저는 이 정책이라고 보고, 어, 다양한 이 사립학교들이 존립할 수 있는 방식을 통해서 부모의 학교 선택권이 보장돼야 되겠다. 아, 그러나 지금은 아, 이 사학 공영화 정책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국가주의적인 아, 교육 정책이 너무 과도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을 아, 비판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제 대안교육기관법인데요. 저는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일고 있는 이 대안학교 설립의 증가, 또 학부모들이 자녀를 대안학교로 보내는 이것을 맨 밑에 노란색으로 제가 표현이 됐습니다만은 이 대안학교 운동은 사실은 학교 선택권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학교 선택이 가능하지 않은 상황에서 대안학교는 지금 학교 선택권이 보장되기 때문에 특별히 미인가 대안학교에 부모들이 이제 관심을 갖는 거예요. 거기에는 말하자면 자신의 신념대로 자녀를 교육할 수 있는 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인가라도 이 학교를 선택하는 쪽으로 지금 학부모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점을 어, 이 정부 당국은 잘 주시를 할 필요가 있고, 어, 공교육에서 이 변화를 어, 굉장히 중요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지금 이제 기독교 대안학교만 하더라도 지금 최근에 저희 연구소에서 조사한 거에 의하면 삼백십삼 개 학교가 이제 있는데 이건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대안학교가 증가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요. 특별히 이제 아, 박찬대 의원 어, 대표 발의에서 통과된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이 이제는 미인가 대안학교도 이제 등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아, 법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건 뭡니까? 이제는 대안학교도 사실은 전체 사립학교 체제 속으로 이제 들어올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고, 사실 미인가 대안학교라고 하더라도 어, 그것은 학교 형태로 말한다면 사립학교입니다. 국공립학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초중등 교육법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나라 교육은요, 어, 이 어, 국공립학교 그리고 사립학교 이 세 가지 학교로 구성되어 있다면은 당연히 대안학교도 이 사립학교 차원에서 우리가 정책적인 어, 그러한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어, 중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이 대안학교의 증가를 새로운 사립학교 운동으로 이해를 해야 되면서 부모들이 자신들의 잃어버린 학교 선택권을 회복하는 운동으로 이해를 한다면은 이 대안학교를 굉장히 중요한 저는 사립학교가 존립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가능성을 열어주는 그런 학교로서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외 학부모 학교 선택권은 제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 유재봉 교수님과 허정열 교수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일본과 독일과 이 미국이 다 학교 선택권을 제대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의 이 학교 선택권은 제가 세 가지로 요약을 했는데요. 첫 번째가 charter school. 이거는 공립학교라도 민간에게 맡김으로써 결국은 어, 재정은 국가가 지원하지만은 어, 아주 이렇게 그 어, 말하자면 사, 사립학교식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고, 그리고 어, 맨 밑에 적었습니다만 사립학교도 charter school 도입을 허용하는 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립학교지만 국가가 재정을 지원하고 마음껏 그 사립학교에 그러한 건학 이념대로 말하자면 운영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제도가 charter school이라고 한다면은, 두 번째는 바우처 제도죠. 이거는 어, 국가가 재정을 지원하되 학부모에게 바우처 형태로 어, 지급함으로써 학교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마음껏 그 자기가 자녀를 보내고 싶은 학교에 바우처를 갖다 줌으로써 학교를 선택할 수 있도록 재정 지원은 국가가 하지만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는 형태의 지원 방식이 바로 바우처 제도가 되겠고요. 어, 미국 연방대법원도 어, 처음에는 이 수정헌법에 의해서 이게 종교계 학교에 바우처로 지급하는 게 결국은 국가 재정을 어, 종교 학교에 지원하는 말하자면은 이 헌법 위반이 아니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에 대해서 미국 연방대법원은 궁극적으로 이거를 어, 합헌으로 판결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은 어, 부모에 대한 지원이지 학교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고 하는 점을 어, 분명히 했는데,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이 전액이 아니더라도 어, 교육비 차등지불제라고 하는 어, 바우처 제도지만은 반액이라든지 일부만이라도 국가가 세금을 되돌려주는 방식으로 어, 대안학교나 홈스쿨링이나 아, 사립학교에 부모가 아, 바우처를 학교에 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올바른 어, 국가의 재정 정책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하고, 또 tuition tax credit라고 교육비 공제제도, 이 세금을 감면해주는 이러한 제도도 바우처 제도처럼 어, 시행을 이제 어, 하는 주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제가 아, 열 가지 원칙을 정했어요. 자세한 설명은 여러분들이 자료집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 보장을 위해서 첫 번째, 교육의 일차적 주체로서의 부모 학교 선택권은 존중되어야 된다.
두 번째, 대한민국은 사립학교가 존재할 수 있는 나라가 돼야 된다. 세 번째, 준공립화된 사학의 현실을 정당화하기보다는 어, 헌법적 가치를 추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현실이 이러니까 뭐 너네가 공립이지 무슨 사립이냐, 국가재정 지원하고 뭐 국가교육과정 쓰고 하니까 그 준공립이 아니냐, 그거를 기초로 해서 그거를 어, 정당화시키는 법을 자꾸 만들지 말고 사학법을 그런 식으로 사학을 공립화시키는 법 개정을 하지 말고 원래의 사학의 가치를 존중하는 헌법적 가치를 추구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평준화 제도는 사립학교의 특수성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보완돼야 된다. 사실은 국가가 이 정책을 시행했기 때문에 어, 학교 선택권이 지금 제한되고 사립학교의 특수성이 제한됐다면은 이걸 이제 어, 보완을 해주는 책임이 국가에게 있는데 그걸 지금 안 하고 있는, 방기하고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그리고 교육의 다양성은 학교의 다양성이 중심이 돼야 된다. 수직적 다양성이 아닌 수평적 다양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건 우리 사학 입장에서도 어, 대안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입시 위주의 교육에 이란 편입되지 말고 그 학교의 다양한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 아, 사립학교 비중이 높은 학교는 국공립학교를 늘려가야 된다. 국가가 사립학교를 매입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국공립학교를 비중을 늘려가지고 국가의 공교육은 국공립 중심으로 가고 사립은 자율성을 주는 방식으로 가야 되겠다. 여덟 번째, 사립대안학교도 넓은 의미의 사립학교 체제에 포함해서 논의할 필요가 있다. 아홉 번째, 사립학교는 자체적인 통제 역량, 자정 역량을 아, 발휘해야 된다. 마지막 열 번째는 종교계 사립학교에서의 종교교육이 가능한 체제가 되어야 되겠다. 요 열 가지 원칙에 근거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는 사립학교 체제를 어, 제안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사립학교의 비율이 도표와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일 점 이 퍼센트, 아, 아주 조금밖에 없잖아요. 칠십삼 개밖에 없는데, 어, 그러나 어, 사실은 지금 초등학교는 어, 이 선택이 완전히 보장돼 있고 어, 상당히 자율성이 보장되어 있는 편이죠. 그러나 중학교부터는 이제 의무교육화가 돼서 사립학교가 십구 점 오 퍼센트가 되지만은 완전히 공립화되고 있고, 고등학교는 거의 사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 고등학교는 사립이 전체 공교육의 버팀목 역할을 어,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고요. 대학으로 가면 뭐 아주 절대 다수가 지금 사립대학에 의존하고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립학교 어, 유형에 대한 선행 연구는 제가 두 가지만 특별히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김재훈 교수의 여덟 가지 학교 유형론, 어, 이제 설립을 공적으로 했느냐 사적으로 했느냐, 재원 부담을 공적으로 사적으로 하느냐, 운영을 공적이냐 사적이냐에 따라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공립학교가 되겠고요. 오 번부터 팔 번까지가 이제 사립학교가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유형을 나눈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박민, 아, 이시우, 박기병의 이 사립대학과 정부의 관계 모델 연구에서 보면은 이 서포트하고 컨트롤이라고 하는 두 가지 아, 이러한 그 수직과 수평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원은 하되 컨트롤하는 모델, 지원하지 않지만 컨트롤하는 모델, 그리고 지원하지만은 아, 자율적인 모델, 또 지원이 없지만은 자율적인 모델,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이름을 공영형, 또 통제형, 방임형, 아, 육성형으로 이렇게 나눈 그런 이제 선행 연구를 기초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번 어, 연구를 통해서 제안을 하고 싶은 이 사립학교 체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건학 이념의 중요성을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사립학교가 존재하는 거는 국공립학교와 똑같으면 사립학교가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국공립학교와 다른 어떤 사립학교의 건학 이념이라고 하는 게 사립학교 정체성의 가장 중요한 이제 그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건학 이념 중에서 가장 강력한 건학 이념은 종교적 건학 이념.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종교계 학교가 아닌 일반 사립학교는 그 사립학교의 특수성이 상당히 좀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국공립학교와 상당히 유사한 점이 있지만 사립학교의 선두에 서서 사립학교의 존재를 유지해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종교계 사립학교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건학 이념이 너무나 분명하게 특수하기 때문에 에, 그렇거든요. 어, 그래서 이 지금 종교계 학교가 우리나라에 몇 개냐라고 할 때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전체가 지금 어, 사백육십팔 개가 기독교 학교입니다만은 전체 사립 어, 학교 가운데에 어, 이 종교계 학교가 차지하는 비율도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 종교계 사학이 초등학교는 삼십팔, 중학교는 이백육십칠, 고등학교는 이백칠십, 전문대학 이십육, 대학교가 이제 백십칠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기독교 사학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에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종교계 학교 가운데는 또 역시 개신교, 기독교 학교가 그야말로 책임을 지고 앞장서서 이 사립학교의 존립을 사수해야 될 이제 책임이 있고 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는 데 앞장서야 될 책무성이 우리 기독교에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저는 이렇게 지금 여덟 가지 유형으로 좀 나누고 싶어요. 이 건학 이념이 강하냐 약하냐를 어, 나누겠는데요. 요 건학 이념이 강한 거에 제일 일반적인 건 종교계 사립학교라고 했지만은 일반 사립학교 가운데에서도 굉장히 독특한 건학 이념을 가진다면은 여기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건학 이념이 약하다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그거는 상당히는 아, 이 국가 주도적 교육에 편입될 수 있는 가능성, 만약에 국가가 아, 사립학교를 매입한다면은 우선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대상이 바로 이 건학 이념이 약한 이제 사립학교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A 유형부터 H 유형까지 나눴는데요. 어, 건학이념이 강하면서 재정 지원은 있고 그러나 통제를 하고 있는 어, 학교, 이게 바로 종교계 일반 사립학교거든요. 건학이념이 굉장히 강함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재정 지원한다는 어, 그런 빌미로 철저하게 통제하면서 종교교육을 제대로 못할 수밖에 하게 하는, 그래서 정체성 위기를 겪고 있고요. 두 번째는 건학이념은 강한데 재정 지원은 없고 통제만 하는, 이게 이제 종교계 자사고입니다. 종교계 자사고는 어, 지금 재정 지원 안 받잖아요. 그런데 통제를 받고 있고, 인가대안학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학교들은 재정적 위기와 함께 정체성 위기를 지금 겪고 있고, 어, 건학이념이 강한데 재정 지원은 있으면서도 자율성을 어느 정도 주는 학교는 특성화 대안학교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학교는 지금 지속성 위기가 아, 있고요. 어, 종교적 건학이념이 강하지만은 재정 지원은 없고 그러면서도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게 지금 미인가 종교대안학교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법적인 위기가 있고 또 재정적인 위기가 있죠. 그 다음에 어, 건학이념이 약하지만 재정 지원이 있고 어, 통제를 하는 학교가 일반 사립학교인데 자율성 위기를 경험하고 있고, 어, 건학이념이 약하지만 재정 지원은 없고 통제를 하는 학교가 일반 자사고와 특목고가 해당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건학이념이 약하면서 재정 지원은 있고 어, 자율성은 어느 정도 보장되는 경우 특성화 실업고등학교, 어, 그 다음에 건학이념이 약하면서 재정 지원이 없고 자율적으로 하는 경우가 미인가 일반 대안학교, 어, 이 법적인 위기와 재정적 위기를 이제 지금 겪고 있는, 이렇게 여덟 가지로 이제 어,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덟 가지 유형의 학교를 통제와 지원의 관점에서 보면은 지원도 있고 통제도 있는 학교가 이제 종교계 일반 사립고와 일반 사립고, 그리고 통제가 강하면서도 지원이 없는 학교가 이제 종교계 자사고, 또 인가 대안학교, 그 다음에 일반 자사고하고 특목고가 들어가겠고요. 어, 지원은 없지만은, 어, 지원은 어, 없지만은 자율적으로 하는 학교가 미인가 종교대안학교, 미인가 일반 대안학교고요. 그 다음에 지원도 있고 자율적인 데가 이제 특성화 대안학교다. 이렇게 이제 어, 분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지원과 통제가 함께 있는 사립학교 경우에 이제 이 종교계 사립학교 여기에 대해서는 아, 이, 이 자율성을 확대하고 선지원 후추첨제를 도입해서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의 기회를 늘려야 된다.
네, 교수님 이제 마무리 좀
아, 그리고 향후 어, 자율성을 확보하면서도 재정적 지원을 위한 바우처 제도를 시행할 필요가 있겠다. 아, 그래서 네 가지로 이렇게 좀 제가 구분을 했습니다. 통제만 있고 지원이 없는 사립학교, 종교계 자사고와 인가대안학교, 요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특별히 이 그 자사고 제도는 존속돼야 된다라고 보고, 단 아, 수평적 다양성을 추구하는 형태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어, 종교계 사립학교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종교적 그 특성을 강화시켜서 종교적 다양성을 추구하는 학교로 자리매김을 해야 되고요. 어, 특목고 같은 경우에 저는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고 같은 경우는요, 철저하게 어문 계열로만 지원할 수 있도록 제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외고가 존속하려면은 어, 의대나 뭐 법대 가지 않고 철저하게 어문 계열만 갈 수 있도록. 지금 최근에 과학고 같은 경우에 의대 가면은 등록금 환수 조치하는 거, 장학금 환수하는 거, 이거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과학고는 이 과학영재를 어, 기르는 그런 특성화, 이런 식으로 그 특성을 아주 확실하게 보존, 보장하는 식으로 가야 되지 않겠는가. 지원도 없고 통제도 없는 사립학교, 어, 미인가 종교대안학교, 미인가 일반대안학교, 이런 학교는 법적인 지위를 보장하면서 자율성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고, 지원은 있고 통제는 없는 사립학교, 이 특성화 대안 사립학교 전체적으로 요영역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 사립학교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하는 게 굉장히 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끝으로 어, 정책적인 방향 다섯 가지를 어, 정리를 한다면은 이겁니다. 다양한 사립학교 유형이 존립할 수 있는 체제가 돼야 되고, 사립학교가 스스로 이걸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자사고 쪽으로 갈 학교는 자사고로 가고, 그 다음에 통제를 받더라도 국가재정 지원을 받는 경우에는 어, 그 어, 국가의 간섭을 어느 정도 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을 각오하고 가되, 그러나 그런 학교 중에서도 이제 종교계 학교는 어, 좀 특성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선지원 어, 후추첨을 강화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사고 폐지 정책은 재고돼야 되고, 수직적 다양성보다는 수평적 다양성을 추구해야 되고, 바우처 제도를 적극 도입해야 되고, 그리고 국공립 학교의 비율을 확대해야 됩니다. 저는 국가가요, 지난 해방 이후부터 지금까지 너무 노력을 안 했어요. 국공립 학교를 늘려야 되거든요. 지금 대학도요, 사실은 미국처럼 주립대학을 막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사립학교를 매입을 하더라도 국가가 국공립학교를 중심으로 공교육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그동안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노력은 하나도 안 하고 지금 사립학교를 그대로 지금 국공립학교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지금 사공영화 정책이나 펼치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국가의 책임을 방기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 비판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고, 그런 점에서는 부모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고, 어, 그런 점에서 이 부모 학교 선택권 운동이라든지 기독 학부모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 사립학교들도 이제는 다양한 건학 이념에 근거한 수평적 다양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국가는 국가로서 어, 이 부모들에게 교육의 주권을 이양하는 그래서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교육체제가 되도록 힘을 합쳐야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